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봄을 맞이해서 송현근린공원에 꽃구경을 나왔는데요. 봄이 오면 동구에서 꽃을 가장 많이 볼 수 있는 곳 중 하나입니다. 공원 입구에는 수도국산 달동네 모습을 재현한 수도국산 박물관이 있고, 공원 안쪽에는 인천 최초의 상수도 시설인 송현 배수지가 있습니다. 이 연못에는 무엇이 살고 있을까요? 우와, 팔뚝만한 물고기가 살고 있네요. 다음으로 가본 곳은 하늘생태 정원인데요. 입구부터 예쁜 꽃들이 많이 피어 있었습니다. 빨간 튤립이 피어있는 꽃길을 따라가다 보면 짜잔! 바로 튤립 정원이 나오는데요. 무려 삼만 오천 송이의 튤립과 여러 가지 꽃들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공원을 둘러보면 곳곳에 볼거리도 많고 조경시설이나 휴게시설이 잘 돼 있어서 여유롭게 휴식하기 좋고요. 조깅이나 산책할 수 있는 코스도 여러 군데 조성되어 있었습니다. 꽃길만 걷게 해줄게 라는 말은 이곳에 가장 잘 어울리는 말이 아닐까요? 여러분도 저처럼 송현근린공원 놀러 오셔서 꽃길 한번 걸어보세요.